어? 뭐야, 타이틀전? 이제 진짜 타이틀전인 거야? 이거 이기면나챔피언이야음 덤벼봐 오 뭐야 거로거오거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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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거 이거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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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지 태권도도 배웠거든 내가. 한번더 사단이라고. 하이킥! t h e r e 어지러워져. 머리 없죠? 한번 더. 그렇지. 여기서 오버핸드가 들어간다면 때려. 야야야야 갔다 갔다 갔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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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오! <목소리로> 어 나이스! 아, 도날드세로니이 사람 이름이더라 그랬지. 어, 오케이. 킥복서. 오! 오호, 에러 나는 동그란 아우 오 신기술 두개 획득했다. 이 말이야, 몸 상태도 최고. 이분이 뭐 UFC 최다승? 뭐 그렇다는데, 역사상 최다 파이트 컨텐더 무에타이 선수 빠른 킥. 나도 근데 킥은 어디 가서 안옷달리거든 더블 레그 테크다. 이 괴롭혀 주지. 그 i 그 s t try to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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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야, 야, o 때렸다 후리기! 야! 야! 레슬링! 야 이거 후리지 야, 야 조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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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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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미나가없어온데 오우야 e 잘 버틴다 야! 잘 들어갔다! 한 번! 한번 더! 야너 잘한다. m 갑자기 타격을 잘하지? 킥복서 상대로 지금 킥으로 이렇게 한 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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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not sure. I'm n o 다리 u r e 다 m not s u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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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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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때려 야야야야 y o u 야, 라운드 n 여기서 끝나네 자 o 라운드입니다아아 that. 어요 going to go to the s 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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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지 마일어나지 o i n g to go to 갔다. 아, 뭐 킥복서 사성짜리여도 내킥이더 네, 네 세. <laughs> 야 사연속 KO승이네 진짜. 아이고, 그진 와중에도 그 모자는 쓰고 계시네. 참 지독한 컨셉이다 그죠? 너가 yeah. 어 UFC 랭커가 됨. 뭐야? 나 이제 UFC 랭커야? 뭔가 점점 이로 가는데. 15위야 내 체급에서. 벤 아스켄. 아뭐 이런 이런 친구들 말고 좀 이렇게 어막 잘하는 애 없나? 오버롤 사성. 야 사성이네. 레슬러. 야 이거 좀 힘든 경기가 될 수도. 나이스. 이렇게. And coming up next, it's a UFC 오, 약간 남자답게 생겼다, 저분. 그렇지만 나의 앞에서는 아이처럼 눈물을 흘리게 될 것이야. 아스크랜 저 친구 뭐 유명한 친구인가요? 유튜버한테 복싱 1라운드 케이오 <목소리> 당했다고요? 이번에 메이웨더랑 붙은 뭐 로건 폴인가 그 친구 말하는 거야? 아 로건 폴 동생한테? 야그 형제 대단하다. 그렇지. 야또 다시 케이오로 승리를. 뭐 하는 애냐? 야 사성반이요? 킥복서사성반업듀오오 그렇지 야나 태권도야 마 태권킥 알어 임마? 태권 어어어어 태권... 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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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다리, 다리 부러진 것 같아 이거 안되겠다 레슬링으로 수 한다 <laughs> 너 어려운 상대가 될것 같아서 노잼이지만 서브미션으로 이겨야 겠어 탭탭탭탭탭 그렇지! 서브미션 타격으로 안되면은 뭐 비겁하지만 서브미션으로 이기는 수밖에 <laughs> UFC 파이트 나이트 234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 4성짜리 파이터입니다 스타일은 주짓수 스타일이구만 오 드디어 나의 적수를 만난 것인가 캐스트 인터뷰. 인터뷰 만해 아주. 인터뷰. 들어야지. 저 잉? 나도 이 하나 있 고. 마이야? 마이야 y a m 야 y 마 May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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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 y a m 말로 해, 말로 해. 아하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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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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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고 아이고 저이고 아이고 이고 아이고 어, 이고 아이고 어, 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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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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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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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무섭다 얘귀 어? 봐라 귀 이거 판정적으로 가면 내가 지겠는데? 어야 잠깐만 어지어질 어질어질어질, 어질어질 내가 걸어 테이크다운 내가, 내가, 테이크다. 내가 걸어 그라운드에 파운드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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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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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더 뒤돌려차기 그렇지 뒤돌려차 어질어질, 그렇지. 야, 나의 나의 하이킥을 무시하지 마. 하이킥을 무시하지. 하이킥 무시. 한번뒤 후리. 아이고. 나대차기. 때려, 때려. 야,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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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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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아이고, 이걸 안 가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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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아, 이걸 왜안 가? 아좀 일어나게 해주세요 선생님. 아, 아 에이, 얘 진짜 잘한다. 야, UFC 점님이 올라갈수록 이거 힘들어지는데? 이치오 뭐 아무것도 안돼 기술이. 내가 걸어버려지 하체 관절기를. 간다 간다가 이거 내가 내가 유리하다. 지금 내가 유리하다. 오, 오, 가까이 가까이. 개 힘들었다 날에 차기 아 이게 컸죠 와 진짜 한번 누우니까 일어나지를 못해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어 서브 미션 승리입니다 데미안 마이아를 상대로 오늘은 샤워해야겠다고? 아니야 오늘은 사우나까지 해야 돼 <laughs> 오늘은 너무 많이 맞았어 콜비 코빙턴코빙턴코빙턴 이름 들어본 것 같은데 어디서? 야사성반 이제는 진짜다 진짜 힘들다 이제는 라, 레슬러야 얘는 또 아우 힘들어 힘들어 얘가 김동현 발랐던 애라고요? 어우, 무섭다. 와코비 랭킹이야? 야, 그러면 이거 이면은 챔피언 저거 아니요? 에라이 너도 이나 먹어라. 이 그렇지! 야! 야야야야야야! 나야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이거 죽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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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잡혔다 일어나기 일어나 한번이고한번고 아이고, 아이한번이고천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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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일어나 오케이 와, 이거 <웃음> <웃음> 와, 이 내가, 이가 넘어뜨린다. 그럼 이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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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케요내하이 <laughs> 위고 나발이 없어! 발차기 한 방이면 가는 거야! <laughs> 오 너무 어렵다 진짜 점점... 점점 빡세진다... <laughs> 태권발차기로! <laughs> 케이오로 웰터급 랭킹 2위까지 무너뜨리면서 이제 그럼 챔피언 결정점만 남은건가? 모치케이와 코브 MMA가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시죠? 나리차게! 기 아! 아! 관자 놀이킹 라파엘 도스 안조스 아니 나그 코우만인지 뭐그 사람이랑 해달라고 그 뭐... 뭐, 수, 수우, 데미스무수만? 그 사람 있잖아요 사성바에 주, 야 얘도 주짓수네 미치겠네 백피스트 요거를 지금 기술이라고 알려주는 okay. 거야 나한테? 와 이걸 기술이라고 알려줘? 돈 받고? 야! 요걸 지금 기술이라고 9만원을 받고 알려준와 양아치들

버절. 나 1위랑 하고 싶어요 1위랑. 어, 뭐야? 타이틀전? 이제 진짜 타이틀전인 거야? 이거 이기면나챔피언이야 조지 마스비달 조지 마스비달 뭐하는 놈일까? 사성반 스타일은? 복서입니다 야 복서면은 내가 그냥 갖고 놀수 있어 진짜 복서는 쉬워 어 뭔가 달라 뭔가 달라 이거 <laughs> Seems like just yesterday you stand up at the posters, all wide-eyed. <laughs> <laughs> you've been through a lot. Hell, I put you through a lot, but it was all for one reason—to get you here, your first UFC championship. I just want to say, uh, no matter what happens out there, I'm proud of you. I'm proud of the fighter you've become. Yeah. Don't get me wrong, though—if no. you lose. I'm gonna have to bust you up in the gym next week. <laughs> I already made space on the wall for a new picture, and you know how much I hate redecorating, right? So let's go get that belt, champ. 챔피언 타이틀 전 시작합니다. 무패 파이터 김다빈 진짜. 야 십이전 십이승이에요 지금. 이마소는 상대. 조지 맞습니다. 이 녀석을 꺾어야 저 나의 것이다. 조지 맞습니다. 2003년부터 프로 활동 거리 37승 1 6회 긴장된다 그죠. Alright, here we go. UFC. Alright, so there it is, the early takedown. He told everyone here during fight week within earshot. Oh, you've to wrestle trying to get this fight to the ground 자, and this. had no problem doing right. so just there. during in their fight camp, they made a checklist. And they checked off the most important part of the fight, getting an early takedown.

야 일라운드만에 와 챔피언을 이렇게 쉽게 먹다니 뭐이해네네야날아차기 어, 적중 날라차기 바로 들어가고 그리고 바로 파운딩 복서라서 킥과 그래플링 위주의 전략을 가져간 것이 유효했다 나이스. <목소리도> 와... 챔피언이 제일 쉬워 어떡해? 어? 막 12, 3위 이런 애들이랑 진담승 해놓고 <목소리도> 시험님 감사합니다 노그 <로그아웃>! 챔피언! 이야 <목소리도> <목소리도> 이렇게 해서 UFC 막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단기 컨텐츠로 한번 시작을 해봤는데 많은 성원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컨텐츠로 저희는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유바.